지난화에서 동진이는 직접 가설을 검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트 배달원이 되어 직접 미정이를 마주치고 미정과 같은 공간 안에 들어가는 위험한 실험을 감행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오, 육 화에서 동진이가 자료를 수집하고 가설을 세우는 장면들이 연달아 나오면서 지루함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남자 주인공은 무슨 스토커 짓을 하고 있질 않나? 여자 주인공은 혼자 있질 않나? 세상에 이렇게 여자 주인공과 남자 주인공 사이에 사건도 없이 육 화까지 이어지는 드라마가 또 있을까요? 이렇게 진행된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마녀라는 드라마는 두 개의 큰 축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죽음의 법칙을 둘러싼 미스터리. 두 번째, 박미정과 이동진 그리고 주변 인물들의 관계 변화. 이 두 가지 축이 서로 맞물리면서 박미정이 마녀인가라는 질문이 중심이 되면서도 결국 박미정과 이동진이 진정한 사랑을 이루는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동진이는 다른 남자들처럼 단순히 미정에게 끌리는 것이 아니라 그녀에게 억울하게 씌워진 마녀라는 프레임을 벗겨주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무려 육 화까지 미정이를 둘러싼 사건과 그를 분석하는 동진이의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시청자들이 약간 지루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 칠 화부터는 드디어 동진이가 미정이에게 직접 다가가고 자기의 몸으로 가설을 시험해보면서 흥미로운 장면들이 등장하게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동진이가 다치고 깨지면서 위험에 처하게 될 겁니다. 육 화 마지막 장면에서는 미정이가 동진이의 얼굴을 마주하면서 끝났어요. 과연 미정이는 동진이의 얼굴을 알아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직은 못 알아볼 겁니다. 동진이는 마트 배달원으로 일하고 있어서 얼굴에 헬멧을 쓰고 있어요. 눈과 코만 살짝 보여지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동진이는 죽음의 법칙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앞으로 미정이에게 계속 마트 배달원으로 접근을 해야 해요. 그러려면 미정이가 동진이를 알아보지 못하는 편이 맞을 것 같습니다. 혹은 알아본다고 하더라도 굳이 티를 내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부터 동진이는 생필품을 배달하면서 미정이에게 가까이 가게 되고 자신이 세운 가설 다섯 가지를 검증해 볼 것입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가설인 그녀와 십 미터 안에 함께 있으면 위험하다 를 시험해 볼 거예요. 그리고 예고편에서 나왔듯이 같은 공간에 얼만큼의 시간이 지나야 죽음의 법칙이 발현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미정의 공간 범위 내에 들어가 시간을 재보고 십 분까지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결과를 도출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설, 그녀와 대화를 주고받으면 위험하다 를 시험할 때부터 문제가 시작될 거예요. 왜냐면 죽음의 법칙 전제와 첫 번째 법칙인 거리를 충족한 채로 두 번째 법칙인 대화를 시도하기 때문이죠. 이를 대비해서 동진이는 바이크샵에서 헬멧을 사고 각종 안전 장비들을 구비하게 되겠습니다. 위험에 처해진 만큼 예고편에서도 동진이가 오토바이에 치일 뻔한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발을 헛디뎌 계단에서 굴러내려가기도 하죠. 두 번째 가설인 대화를 주고받는 걸 증명하기 위해 동진이가 마트 배달원으로 생필품을 배달할 때 미정이가 동진에게 물은 죄송해요. 오늘 조금 무거웠죠? 라며 말해요. 동진이는 얼마나 많은 대화를 나누는 순간부터 위험해지는지를 실험해보려 하겠죠. 그런데 다른 대화 장면을 보면 쌀 오 킬로그램 한 포대랑 돼지고기 삼백 그램 이런 정도의 대화를 나눕니다. 아마 긴 대화는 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점점 동진이는 몸이 여기저기 다치게 됩니다. 가설을 많이 충족할수록 크게 다치게 되니까 이때부터는 동진이는 몸이 남아나지 않겠죠. 우리 불쌍한 동진이를 보고 의사도 한마디 합니다. 왜 이렇게 몸을 혹사시키고 그래요? 온몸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네. 라고요. 이렇게 자신의 몸을 다쳐가면서도 미정이에게 다가가는 동진이의 사랑이 대단한데요. 동진이에게도 한 가지 희망스러운 장면이 연출될 예정입니다. 바로 예고편에서 미정이가 혼자 있을 때 마트에서 배달 온 물품들을 하나씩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마치 동진이와 함께 마트에서 온 물품을 확인할 때처럼 말이죠. 미정이는 세상과 단절하며 살아가는 캐릭터이고 유일한 소통 창구는 선배인 은실이에요. 그런데 은실이가 했던 말들을 미정이가 따라 읊조이는 장면은 나온 적이 없어요. 즉 미정이는 마트 배달원인 동진이에게 스며들어 동진이와 함께했던 대화인 돼지고기 삼백 그램, 양파 한 개 이런 말을 혼자서 읊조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동진이는 지금까지 미정이의 겉모습만 보고 좋아했던 다른 남자들과는 달라요. 동진이는 얼굴을 보고 좋아한다기보다는 미정이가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고 구해주고 싶어하고 미정이의 고통에 공감하고 미정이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어하죠. 그리고 죽음의 법칙이 진짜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도 도망가지 않고 미정이를 계속 좋아하는 유일한 남자예요. 미정이의 아빠를 제외하면 말이죠. 바로 이 점이 우리의 주인공 동진이가 미정이와 언젠가 결국 사랑을 이루게 될 거라는 희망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분량이 많아지게 될 미정이 얘기를 해봅시다. 미정이는 죽음의 법칙을 가지고 있고 규칙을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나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사고가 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미정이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다치니까 나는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위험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 사회에서 고립된 채 살아가는 방법을 택했어요. 그렇지만 미정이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바로 평범한 삶을 사는 것. 미정이는 밤에 혼자 영화를 보고 사람이 없을 때 산책을 하고 버스를 혼자 타고 돌아다니는 등의 취미가 있어요. 절대 혼자인 걸 좋아해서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라도 평범한 사람들처럼 사회에 섞여 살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죠. 그 누구보다 저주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이 미정이일 거예요. 그리고 미정이를 좋아하는 남자들은 전부 죽어버리거나 사고가 난 뒤로 무서워하며 미정이를 피합니다. 그런데 동진이가 미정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미정이 곁에 남는다면 미정이는 동진이의 진심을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누구보다 자기를 구해주는 사람을 기다리는 미정이입니다. 우리 불쌍한 미정이를 구해주기 위해 다음화부터는 동진이가 열심히 노력하게 될 건데요. 예고편 마지막 장면에서 깜짝 놀랄만한 장면이 있었어요. 버스에서 동진이가 창문으로 뛰쳐나가고 그 장면을 보고 놀란 사람들 사이에서 창문을 열고 미정이가 동진이를 알아봅니다. 이동진? 동진이는 놀란 표정을 지어요. 미정이가 미처 자기 이름을 알 거라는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아마 동진이 미정이를 쫓아다니다가 미정이와 같은 버스에 타게 되고 예상외로 길이 막히면서 같은 공간에 있는 안전한 시간인 십 분을 초과할 위기가 다가오겠죠. 그걸 피하기 위해 버스 창문으로라도 뛰쳐나가서 미정이와 다른 공간에 있으려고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정이가 동진이의 얼굴을 알고 이름을 알고 있어요. 동진이가 버스에서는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아마 넘어지고 하다가 모자가 벗겨진 것 같아요. 모자가 벗겨진 동진이를 보고 미정이가 동진이를 알아봅니다. 자, 이제 큰일이 났습니다. 죽음의 법칙을 많이 충족할수록 크게 다치고 전부 충족하게 되면 죽습니다. 동진이는 미정이 자기의 이름을 모른다고 생각해서 죽음의 법칙을 시험하는 중이었죠. 자기가 의도했던 것보다 더 오랜 시간 미정이와 함께 있었어요. 거기에 버스 밖이라고 해도 미정이와 십 미터 이상 되어 보이지도 않아요. 고백만 안 했지 나머지 죽음의 법칙을 모두 충족한 상황입니다. 어두운 밤 다리 위, 다음화에서 동진이는 어떻게 위험에 대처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다음화 알려줌이었습니다.